이 글에서 소개할 체형을 커버해줄 아이템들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던 멋진 스타일을 만들어줄 것이다. 가느다랗고 길쭉길쭉한 몸매는 사실 유전자를 잘 타고나야 하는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그렇게 태어나지 못했다고 해서 절망은 금물이다. 모델들만을 위해 패션이 존재하는 것은 아니니까 말이다. 겉모습을 꾸미는 데 있어서 옷으로 못 할 일이 없다고 감히 말하고 싶다. 어떤 아이템을 어떤 식으로 매치하느냐에 따라 늘씬하면서 매력적인 모습으로 변신하는 일이 얼마든지 가능하다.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것인지 궁금하지 않은가? 지금부터 여덟 가지 패션 꿀팁들을 알아보자. 더 읽어보기. 원피스에 어울리는 신발을 고르는 법. 체형을 커버해줄 여덟 가지 아이템. 일. 펜슬 스커트. 다리를 길고 돋보이게 해주는데 펜슬 스커트만한 옷이 없다. 팔다리가 긴 여성에게 펜슬 스커트는 더할 나위 없이 잘 어울린다. 그렇다고 해서 호리호리하게 잘 빠진 몸매여야만 펜슬 스커트를 입을 수 있다는 뜻이 아니다. 입고 있기에 다소 불편하여 움직임이 제한되는 점을 감수해야 할 뿐 어떤 체형도 멋지게 소화할 수 있는 옷이 바로 펜슬 스커트이다. 일단 한번 입어보라. 이. 하이힐. 키가 커 보이게 하는데 있어 플랫 슈즈보다 하이힐이 더 낫다는 것은 반박의 여지가 없을 것이다. 하이힐을 자주 신으면 여러모로 건강에 좋지 않은 것이 사실이지만 가끔씩만 신어준다면 건강에 지장을 주는 일 없이 키가 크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누릴 수 있다. 더 읽어보기. 밤새 하이힐을 신을 수 있는 여덟 가지 팁. 삼. 세로 줄무늬 바지나 블라우스, 치마 등 세로 줄무늬가 들어간 아이템은 길쭉하면서 늘씬해 보이게 해준다. 세로 줄무늬가 들어간 원피스는 말할 것도 없다. 그렇다고 세로 줄무늬를 지나치게 사용하면 오히려 몸이 부해 보이는 역효과를 가져올 수 있으므로 전체 스타일링에 적절히 가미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세로 줄무늬는 작은 가슴이나 지나치게 튀어나온 엉덩이를 커버하는 데 효과적이다. 사. 하이 웨이스트 바지. 하이 웨이스트 바지는 날씬하면서 다리가 길어 보이게 하는데 기막힌 역할을 한다. 체형을 커버해주는 훌륭한 아이템으로서 하이 웨이스트 바지는 몸매의 균형을 맞춰준다. 즉, 들어갈 때는 들어가고 나올 때는 나온 몸매로 탈바꿈 시켜주는 것이다. 오. 벨트. 벨트는 허리를 잡아주어 실루엣을 강조하는 데 일 등 공신으로 체형을 커버해줄 아이템 목록에서 빼놓을 수 없다. 벨트를 바지에만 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버려라. 원피스든 자켓이든 어떤 의상에도 벨트를 멋지게 매치하는 것이 가능하다. 요즘에는 각양각색의 벨트들을 시중에서 쉽게 구하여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할 수 있다. 나만의 인생 아이템이 될 벨트를 찾아보자. 육. 길이가 긴 옷과 무늬가 들어간 옷. 늘씬하고 균형 잡힌 실루엣을 만들기 위해 기다란 옷이나 무늬가 많은 옷을 활용할 수 있다. 코트, 기다란 블라우스나 조끼 등 길이가 긴 의상들은 키를 더 커 보이게 해주며 무늬가 들어간 옷은 몸매를 보정해준다는 사실이 믿어지는가?
무늬가 많고 치렁치렁한 길이의 옷은 볼륨감을 주느니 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얼핏 듣기에는 늘씬해 보이는 것과 거리가 멀게 느껴질 수 있다. 하지만 엉덩이가 크고 하체 통통족이라면 무늬가 많은 셔츠를 입는 것이 상체와 하체의 균형을 맞춰주게 된다. 반대로 상체 통통족은 무늬가 들어간 하의로 같은 효과를 누릴 수 있다. 보다시피 옷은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 체형을 얼마든지 커버해준다. 더 읽어보기, 당신의 옷을 고를 때 피해야 할 여덟 가지 패션 실수 칠. 브이넥 라인. 시대를 초월하여 사랑을 받는 브이넥 라인은 스타일을 더욱 세련되어 보이게 해준다. 목이 더 깊게 파일수록 세련미는 한층 더 깊어진다. 브이넥 라인은 얼굴과 몸이 갸름하고 날씬해 보이게 하는 데다 가슴이 큰 여성과 작은 여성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장점이 있다. 팔. 단색 아이템. 마지막으로 특정 아이템을 소개하는 것은 아니지만 엄청나게 유용한 비결을 설명함으로 주목하자. 전체 의상을 같은 색으로 맞춰 입는 것은 체형을 커버해줄 훌륭한 방법 중 하나이다. 물론 블랙이나 브라운과 같이 어두운 계열의 색으로 입는 것이 날씬해 보이는데 최고일 것이다. 하지만 all red나 all white로 과감하게 나가보는 것도 좋다. 다양한 스타일링을 시도해봄으로써 나만의 시그니처 스타일을 찾자. 지금까지 알아본 정보들에 의하면 몸매를 커버하기 위해 어떤 옷을 고르고 피해야 하는지 확실히 나뉘게 된다. 물론 선택은 저마다의 체형과 취향에 따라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이것저것 재미있게 매치해보자. 건강하고 볼륨감 있는 모발을 가꾸는 방법. 머리를 만지거나 헤어 제품 또는 스타일링 도구를 사용하면 점차 모발이 약해지고 칙칙해 보이는 것이 정상이다. 모발을 관리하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옳지 않다. 건강하고 볼륨감 있는 모발을 가꾸는 방법을 소개한다. 더 많은 것을 읽으십시오. Let's Black as Y.